자, 오늘은 삼국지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이야기에서는 조조가 하북 사주를 꿀꺽하면서 명실상부 대륙의 일 인자가 됨과 동시에 승상이라는 관직을 새로 만들어 정권을 장악한 이야기까지 했었죠. 조조는 승상의 자리에 오르고 더 이상 자신을 견제할 만한 세력이 없어짐에 따라 미루고 미뤄두었던 남쪽 정벌을 시작합니다. 사실 이 조조의 남벌은 예전부터 예정되어 있었던 것이에요. 조조가 폐허가 된 낙양에서 황제를 맞이하는 이른바 협천자를 한 그 시점입니다. 협천자를 한 조조와 원소가 완전한 동맹관계에서 대립적인 구도로 태세를 바꾸던 그 순간 유표와의 싸움도 예정된 거였죠. 원래 유표는 조조와도 원소와도 동맹인 삼각 동맹관계를 가지고 있었는데 실제로 원술과 조조의 싸움 당시에도 조조를 도와 원술의 뒤를 치는 등 조조에게 도움을 주기도 했죠. 하지만 원소가 조조와 갈라진 시점에 유표는 선택을 해야만 했던 거죠. 원소와 함께 갈 거냐 아니면 조조와 함께 갈 거냐. 그 시점에는 누구나 당연히 원소를 선택하는 게 옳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북 사주를 두고 공손찬과 싸워 거의 승리를 다 잡아가는 원소, 그리고 예주와 연주를 겨우겨우 기반 삼아 황제를 끼고 있다는 것밖에 득이 없는 조조. 세력으로 보나 땅으로 보나 당시 원소에게 태위 자리를 줬다가 불호령을 맞고 대장군 자리를 양보하는 조조의 상황으로 보나 유표는 조조보다는 원소 라인을 타는 게 더 이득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분명히 옳은 선택이었을 거예요. 원소가 관도대전에서 지기 전까지만 해도 말이죠. 아니, 관도대전에서 졌을 때만 해도 조조와 원소는 막상막하의 상태였으니까 사실 원소의 아들들이 세력을 말아먹기 전까지만 해도 유표의 선택은 현명한 판단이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조조와 원소가 대치하던 중에 조조의 뒤통수를 제때 치기만 했더라도 유표는 정말 현명한 선택을 한 것이 됐을 거예요. 아니면 그때 차마 치지는 못했더라도 원소가 관도에서 물러난 뒤 죽고 유비가 유표에게 합류해왔을 그 무렵 원상원담을 치러 간 조조의 뒤통수를 치러 가자고 가자고 유비가 꼬시던 그때, 그때만 조조의 뒤통수를 쳤더라도 유표는 현명왕이 될 수 있었을 테지만 삼국지 전 등장인물을 통틀어 우유부단하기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웠던 유표는 좋은 기회 다 날려버리고 결국 강성해진 조조의 남벌을 맞이하게 된 거죠. 뭐 핑계 없는 무덤이 어디 있겠습니까? 타이밍을 잃었건 뒤통수를 못 쳤건 그 이유가 무엇이었던 간에 강대해진 조조를 맞이하게 된 유표, 그리고 유표 밑에 딸려 있었던 유비에게 크나큰 위기의 순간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때 지난 시간에도 마지막에 했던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유표가 위기를 피해서 호다닥 도망가 버렸다는 그 이야기. 어디로 도망쳤는지 정사 유표전에 적힌 내용을 함께 읽어볼게요.
조조가 원소와 이제 막 관도에서 대치하고 있을 때 원소는 사람을 보내 도움을 요청하여 유표가 허락하였으나 이르지 못하고 또한 조조를 도운 것도 아니었다. 장강과 한수 사이, 즉 형주를 보전하여 천하의 변란을 관망하기만 하였다. 유비가 유표에게로 달아나자 유표는 후하게 대접했지만 유비를 쓰지는 않았다. 건안 십삼 년 이백구 년 조조가 유표를 정벌하니 이르기도 전에 유표는 병들어 죽어버렸다. 어디로 도망갔느냐? 바로 삼도천을 건너 저 멀리 초군문 앞까지 저승으로 도망가 버립니다. 뒤도 안 돌아보고 가버려요. 잡아올 수도 없어요. 자, 이제 결국 남은 건 유비와 유표의 두 아들, 맏아들 유기와 둘째 아들 유종뿐입니다. 자, 그럼 맏아들 유기와 둘째 유종은 같은 한왕실의 후손인 유비와 힘을 합쳐 조조를 무찌르고 형주를 지켰을까요? 그럴 리 없죠. 여기가 어디예요? 통수와 배신, 그리고 에이 설마의 시대, 삼국지 시대 아닙니까? 유표가 죽고 난 뒤 한 달 만에 조조는 그 거대한 형주를 점령하는데 성공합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차근차근 살펴봅시다. 일단 유표의 후계자 자리에 맏아들 유기가 아닌 둘째 유종이 오르게 됩니다. 어디서 많이 본 내용이죠. 불과 몇 년 전에 대륙 최강이었던 하북의 지배자 원소가 떠오르는 건 기분 탓이겠죠. 아무튼 원래 유표는 첫째 아들 유기를 낳았을 때 유기가 자기와 닮았다며 아주 예뻐했었어요. 그러니 당연히 첫째이자 이쁨 받는 유기가 후계자가 될 예정이었죠. 하지만 둘째 아들 유종이 형주의 강력한 지방호족이었던 채씨 일가의 사람과 결혼하면서 판도가 살살 달라지기 시작하는데, 이 유종이 결혼한 채씨 일가 사람이 누군가 하니 바로 유표의 후처 채부인의 조카였던 거예요. 유종이 채씨 아내를 맞이함으로써 채씨 집안의 유종 밀어주기가 시작되었고, 처음엔 유기를 더 아꼈던 유표도 맨날 귀에 들리는 게 유종 칭찬이고 맨날 제보라고 들어오는 게 유기 험담이다 보니까 마음이 점점 유종 쪽으로 돌아서기 시작합니다. 유표의 마음이 유기에게서 잦아들자 유기는 이제 모함을 넘어 목숨의 위협까지 받게 되고 여기 있다가는 죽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에 스스로 중앙을 떠나 외지로 가고자 하는데, 마침 강하태수 자리에 있었던 황조가 손권과의 싸움에서 죽자 스스로 강하태수 자리를 요청하며 떠나게 됩니다. 정사 유표전에서는 이 대목에 대해 기록하기를, 건안 십삼 년 조조가 유표를 정벌하니 이르기도 전에 유표는 병들어 죽어버렸다.
처음에 유표와 처는 아끼는 작은 아들 유종을 후사로 세우려고 하였고 채모와 장윤 등이 당파를 만들어 큰아들 유기를 강하태수로 보내니 모두들 결국 유종을 후계자로 받들었다. 유기와 유종은 원수가 되었다. 라고 적고 있고, 후한서 유표열전에서는 유표에게 아들이 두 명 있었는데 유기와 유종이다. 유표는 처음에 유기가 자기와 닮았다고 여겨 아주 사랑했는데 이후에 유종이 후처 채씨의 조카딸과 결혼하자 채씨는 마침내 유종을 좋아하고 유기를 미워하여 매일 유표에게 그를 헐뜯는 말을 하였다. 유표는 후처를 매우 총애했기 때문에 매번 믿고 받아들였다. 이후 처의 동생인 채모와 외질 장윤이 더불어 유표에게 총애를 얻었고 또한 유종과 사이가 좋았다. 유기는 스스로 편안하지 못하여 일찍이 낭야 사람 제갈량과 더불어 스스로 안전을 구할 수 있는 방도를 모의했다. 유기가 깨닫고선 몰래 나갈 계획을 준비했다. 유표의 장수인 강하태수 황조가 손권에게 살해당하자 유기는 마침내 그 대임으로 가길 청했다. 라고 적고 있어요. 유표전만 봤을 때는 유기가 그냥 가만히 있다가 쫓겨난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 문헌들을 비교해보면 뭐 내부적으로 정황상은 쫓겨난 셈이지만 그래도 나름 살기 위해서 대외적으로는 스스로 강하태수의 자리로 간 것이 사실로 보입니다. 연의에서는 이러한 유기, 유종의 다툼과 채씨 집안의 모종의 암투 등을 극화시키기 위해서 둘째 아들 유종이 유표의 후처인 채부인의 아들인 걸로, 그러니까 유기랑은 배다른 형제인 걸로 적고 있지만 사실은 같은 어머니에서 나온 그저 채씨 집안의 사람과 결혼한 사이라는 거. 어떻게 보면 소설인 연의가 실제 정사보다 덜 막장인 것 같기도 하고 이 당시에는 상당히 드라마 같은 일들이 많이 벌어졌습니다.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조조와 맞서 싸워야 했던 유기, 유종, 유비 세 사람 중 유표의 맏아들 유기는 강하태수로 쫓겨난 상태였고 이제 두 사람 남았죠. 둘째 아들 유종이랑 유비는 서로 힘을 합쳐서 싸웁니다. 였으면 삼국지가 아니죠. 그랬으면 애당초 조조가 한 달 만에 형주를 먹을 수 있을 리가 없죠. 유종은 형 유기를 몰아내고 유표의 후계 자리를 차지합니다만 바로 정말 진짜 바로 항복합니다. 아니, 어차피 이렇게 쉽게 내줄 거였으면 그냥 형한테 주고 편하게 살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유표가 죽은 이후 형주자사에 오른 유종은 그래도 처음에는 나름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형주를 잘 이끌어가고 싶은 마음이 조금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계속 호의호식하고 싶은 마음이었든 뭐 아빠가 형주자사니까 나도 형주자사할래 라는 마음이었든 뭐든 간에 처음에는 조조에 대항해서 어떻게 싸워야 하는가를 고민하고 있었고 이를 논의하기 위해서 회의를 소집합니다.
유종이 이 회의 자리에 딱 앉아서 자, 어찌하면 조조를 막아낼 수 있겠소 여러분? 이라고 묻습니다. 신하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자, 이렇게 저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기병을 배치하고 유비는 이리로 보내서 뒤통수를 치게 하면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아니요, 무슨 소리요. 유비를 보내서 선봉을 보내게 하고 우리는 강과 산을 끼고 버텨야지요. 라고 했을까요? 자, 뭐라고 했는지 기록을 통해서 살펴봅시다. 이 회의 내용은 정사 유표전과 후한서 유표열전에 똑같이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조조의 군대가 신야에 이르자 유기는 강남으로 도망쳤다. 한숭, 괴월, 동조연, 부손 등의 장수가 유종에게 항복하라고 권했다. 유종이 말하길, 지금 그대들과 과거 초나라의 땅을 가지고 선군의 유업을 지키면서 천하를 관망하고 있는데 안 될 것이 뭐가 있겠는가? 라고 하니 부손이 말하길, 거스르고 따르는 것은 대체가 있고 강하고 약한 것은 정해진 형세가 있습니다. 신하로서 군주에게 거스르는 것은 도리에 위배되고 갓 자리 잡은 초나라로 중원에 대항하면 반드시 위태로워질 것입니다. 유비를 가지고 조공을 막는 것은 부당합니다. 이 세 가지 모두 단점인데 이로써 왕사의 예봉을 막으려고 한다면 반드시 망할 것입니다. 장군은 스스로 헤아려 보건대 유비와 비교해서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유종이 대답하길, 그보다 못합니다. 부손이 말하길, 진실로 유비가 조공에게 대적할 만하지 못하다면 초나라는 스스로 보전할 수 없고 유비가 조공에게 대적할 만하다면 그는 장군의 아래에 있지 않을 것이니 원컨대 장군께서는 의심하지 마십시오. 조조의 군대가 양양에 이르자 유종은 형주를 들어 항복을 청했고 유비는 하구로 도망갔다. 크, 깔끔합니다. 전략을 논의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항복하면 되거든요. 대단합니다. 이 대단한 신하들을 정사의 저자 진수는 한 문장으로 표현해놨는데 이를 보면 유표는 비록 외모는 선비처럼 단아하였지만 마음에 의심과 꺼림이 많으니 그가 거느린 사람 모두가 이러한 무리들이다. 유종도 마찬가지로 이럴 거면 그냥 형한테 자리 주고 어디 지방에 그냥 짱 박혀서 호의호식하면서 살면 될 걸 굳이 자사 자리에 앉아가지고 그 큰 땅을 그냥 내줘버립니다. 물론 그 덕에 나중에 조조한테 잘 보여서 청주자사 자리를 얻긴 합니다만 본인은 잘 먹고 잘 살았으니까 어떻게 보면 유종 스스로에게는 잘한 선택일 수도 있죠. 아니 뭐 형주고 나발이고 뭐가 중요합니까? 내 목숨 부지하는 게 중요하죠. 생각해보니까 유종이 제일 똑똑했네요.
삼국지 살아남기 대회 최종 승자는 조조도 아니고 유비도 아니고 사마의도 아니고 유종이었던 걸로. 자, 그럼 아까 말했죠. 유표가 죽고 나서 조조에 맞설 세 사람, 유기, 유종, 유비 중에 벌써 둘이나 사라졌습니다. 이 유씨 형제 둘이 사라졌고 이제 유비 하나 남았습니다. 자, 그럼 유기가 쫓겨나고 유종이 항복할 동안 유비는 뭘 했을까요? 유비는 왜 유종이 항복하는 걸 말리지 않았을까요? 유종이 항복해버리면 또 거점이 사라지는데 어째서였을까요? 왜냐하면 유비는 모르고 있었거든요. 이 큰 땅을 가지고, 이 비옥한 자원을 가지고, 이 풍족한 병력으로 조조랑 싸워보지도 않고 항복할 줄을 꿈에도 몰랐던 유비는 주둔하고 있었던 양양군 번에서 싸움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조조가 온다니까. 이번에는 든든한 형주자사 유종도 있었고 한번 해볼만 하지 하면서 칼 갈고 갑옷 닦고 있었던 거죠. 근데 뭐야? 조조랑 싸우려는데 뒤에서 왜 아무도 안 도와줘? 물자도 안 오고 지원병력도 안 오고 뭐 오더도 안 와. 뭐야? 하고 딱 보니까 항복해버린 거지. 나만 몰랐네? 이 황당한 상황에 대해 정사 선주전, 즉 유비전에서는 선주는 번에 주둔하고 있었는데 조공이 졸지에 당도한 것을 몰랐다. 조공의 군사가 남양군 완현에 이르렀을 때야 이를 듣고 군사들을 이끌고 떠났다 라고 적고 있어요. 이 어이없는 사건을 겪은 이후 유비는 아, 여기도 안 되겠구나 싶었는지 군사를 이끌고 떠나기로 하는데 갈 곳이 없었던 건지 멀리 가기는 너무 긴 여정이어서 그랬는지 먼저 쫓겨나 근처 강하에 자리 잡고 있었던 유표의 맏아들 유기에게로 갑니다. 자, 이제 셋 다 끝났습니다. 유기는 강하로 쫓겨났고 유종은 항복해서 호의호식하고 있고 유비는 뭣도 모르고 싸움 준비하다가 벙쪄서 도망갑니다. 조조는 원소의 아들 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누군가의 멍청한 아들 덕분에 아주 손쉽게 형주를 점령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조는 하북도 정리했고 오랜 기간 미뤄두었던 형주도 정리했고 이제 한숨 놓고 여유 부릴 상태가 됐습니다. 그렇게 슬금슬금 여유 부리면서 주변을 둘러보니까 아이쿠 깜빡했네요. 유비가 도망을 가고 있죠. 유비 잡아야죠. 저거 지금 가만히 놔두면 나중에 또 골치 아파지거든요. 근데 조조가 여유를 부리고 유비가 도망가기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나 지났는데 얘가 멀리 못 갔어요? 뭐지 싶었던 조조는 일단 급하니까 정예기병을 한 오천 개 정도 보내서 이를 쫓게 합니다. 이 당시 유비의 진군 속도는 하루에 십 리를 도망가고 조조의 정예기병은 하루에 삼백 리를 달려갑니다.
도대체 유비는 왜 이렇게 느리게 도망을 가는 것이었을까요? 뭔가 계책이 있었던 걸까요? 조조의 정예기병이 따라오면 전멸하는 거 아닐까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물론 안 죽는다는 걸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만 긴장감이 슬슬 쪼여옵니다. 알고 들어도 쫄깃쫄깃한 삼국지 열일곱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